대한민국 트로트 열풍의 중심에 있었던 TVCHOSUN의 미스터트롯 시리즈가 세 번째 시즌으로 돌아왔다. 트로트라는 장르는 전통 음악이라는 이미지와 함께 한때 대중의 관심에서 멀어졌지만 미스터트롯의 첫 시즌이 방영되면서 이 장르는 새롭게 재조명되었다. 1기에서 임영웅이라는 국민적인 트로트 스타를 배출하며 큰 성공을 거뒀고 2기에서는 더욱 화려하고 풍성한 무대와 감동적인 스토리를 통해 대한민국을 트로트 열풍으로 물들였다. 이제 세 번째 시즌인 미스터트롯3는 단순히 성공적인 오디션 프로그램의 명성을 이어가는 것에 그치지 않고 트로트가 대한민국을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 사랑받는 장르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가능성을 실험하는 무대가 되겠다는 야심찬 포부를 담았다. 미스터트롯3는 더 큰 스케일과 혁신적인 변화를 통해 새로운 트로트 황제의 탄생을 준비하며 시청자들에게 또 한 번 뜨거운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 예정이다. 이번 시즌은 심사 방식, 참가자 구성, 무대 연출 등 전반에 걸쳐 과감한 변화를 시도했으며 참가자와 시청자 모두가 공정성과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구조로 프로그램을 설계했다. 미스터트롯3가 가진 주요 특징과 관전 포인트를 살펴보며 이번 시즌이 왜 특별하고 주목해야 할 프로그램인지 깊이 분석해보자. 미스터트롯3의 핵심적인 변화는 바로 심사 구조의 대대적인 개편이다. 이번 시즌에서는 참가자들이 국민 마스터 군단과 선배 마스터 군단이라는 두 개의 독립된 심사 체계 아래에서 평가를 받는다. 이는 기존의 오디션 심사 방식에서 탈피한 새로운 시도로 프로그램의 공정성을 극대화하며 더욱 긴장감 넘치는 경쟁을 만들어냈다. 국민 마스터 군단은 장윤정, 김연자, 진성, 이경규, 주영훈, 소희연, 붐, 시우민, 이은지 등 다양한 분야에서 트로트를 대표하거나 대중적 관점을 제공할 수 있는 전문가들로 구성됐다. 이들은 참가자들의 대중적 매력, 감성 전달력, 스타성을 중심으로 평가하며 트로트를 보다 넓은 대중에게 사랑받는 장르로 자리매김하게 돕는 역할을 한다. 반면 선배 마스터 군단은 장민호, 영탁, 김희재, 이찬원, 정동원, 나상도, 안성훈 등 실제 트로트 무대에서 활동 중인 현역 가수들로 구성되어 있다. 이들은 참가자들의 노래 실력, 기술적 완성도, 그리고 무대 장악력과 퍼포먼스를 면밀히 분석하며 트로트 가수로서의 자질을 심사한다. 선배 마스터 군단은 그 누구보다 참가자들의 입장에서 더 깊은 조언과 평가를 제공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 심사 구조의 가장 큰 변화는 양쪽 마스터 군단에서 모두 과반수를 획득해야만 본선에 진출할 수 있다는 점이다. 한쪽 군단에서만 높은 평가를 받아도 다른 군단에서 과반수의 동의를 얻지 못하면 탈락하는 방식은 참가자들에게 균형 잡힌 실력과 매력을 요구한다. 제작진은 새로운 심사 방식은 높아진 시청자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공정성과 긴장감을 강화한 결과물이라고 밝혔다. 이와 같은 심사 구조는 시청자들에게도 더욱 몰입감 있는 오디션 경험을 선사할 것이다.
이번 시즌에서는 나이 제한이 완전히 폐지되었다. 이는 기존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보기 어려웠던 중장년층 참가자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었을 뿐만 아니라 폭넓은 연령대의 참가자들이 경합을 벌이며 트로트의 다양성과 포용성을 극대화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나이 제한 폐지로 인해 신설된 오비부 올드보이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연륜과 인생의 깊이를 무대 위에 생생하게 표현할 수 있는 참가자들로 구성되었다. 74세의 최연장자 참가자는 나이를 초월한 열정으로 무대를 장악할 준비를 하고 있으며 이는 젊은 참가자들과는 또 다른 울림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한편 최연소 참가자인 8세의 도전자는 맑고 순수한 열정으로 무대를 가득 채우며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감동과 놀라움을 줄 것이다. 이처럼 다양한 연령층이 함께 어우러진 무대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세대 간의 장벽을 넘어선 소통의 장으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례다. 이번 시즌에서는 나이에 구애받지 않고 자신의 실력을 펼치는 참가자들의 스토리를 통해 시청자들에게 웃음과 감동 그리고 희망을 전할 것이다. 미스터트롯3는 블라인드 오디션이라는 새로운 심사 방식을 도입하며 참가자와 시청자 모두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겼다. 블라인드 오디션은 참가자의 외모, 신상, 경력을 배제하고 오로지 노래 실력만으로 심사가 이루어지는 방식이다. 이는 기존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종종 발생하던 편견과 선입견을 완전히 배제하고 모든 참가자들이 동등한 조건에서 경쟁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했다. 특히 현역부 X에 속한 참가자들은 현역 가수로 활동 중임에도 불구하고 얼굴과 이름을 숨긴 채 실력으로만 평가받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였다. 이들은 익명으로 무대에 올라 심사를 받고 오라트를 받아야만 정체가 공개된다. 이러한 방식은 심사위원과 시청자 모두가 참가자의 목소리와 노래에만 집중하게 만들며 트로트의 본질에 더욱 가까워지는 무대를 가능하게 한다. 심사위원 붐은 얼굴을 보지 않고 심사하는 초유의 일이 벌어졌다. 며 이 색다른 방식에 대한 감탄을 표현했으며 다른 마스터들 역시 노래만으로도 충분히 감동과 전율을 느낄 수 있었다. 고 극찬했다. 블라인드 오디션은 참가자들에게 진정한 실력 평가의 장을 제공하며 시청자들에게는 새로운 흥미와 감동을 선사한다. 미스터트롯3는 참가자와 제작진 모두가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부은 프로그램이다. 트로트 오디션 전문 제작진과 새로운 작가진이 참여해 프로그램의 완성도를 더욱 높였으며 매회 레전드급 무대를 약속하고 있다. 제작진은 트로트의 인생을 건 참가자들의 열정을 최대한 공정하고 진심 어린 방식으로 담아내겠다 며 프로그램에 대한 확고한 의지를 드러냈다. 또한 프로그램의 중심을 이끄는 MC 김성주는 이번 시즌을 마지막이라는 각오로 준비했다 며 제작진과 참가자들의 진심을 강조했다.
미스터트롯3는 기존 오디션의 틀을 깨는 혁신적인 시도로 가득 차 있다. 새로운 심사 방식, 나이 제한 폐지, 블라인드 오디션 등 모든 면에서 변화를 이루며 트로트 오디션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다. 뿐만 아니라 이번 시즌은 단순히 트로트 황제를 선발하는 데서 끝나지 않고 K트로트의 세계화를 향한 첫걸음으로 자리 잡고 있다. 트로트의 감성적 울림과 대중적 매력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세 번째 트로트 황제의 탄생을 기다리는 시청자들의 관심이 뜨거운 가운데 미스터트롯3는 그 어느 때보다 강렬하고 화려한 무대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을 준비를 마쳤다. 이제 남은 것은 이 위대한 여정을 함께하며 새로운 트로트 스타의 탄생을 지켜보는 일이다. 미스터트롯3 그 서막이 화려하게 열린다.